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채널 UUH는 이명조 시인의 3월이라는 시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꿈틀꿈틀대는 봄의 생명력이 느껴지는 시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추운 겨울이 물러가고 따뜻한 봄이 오듯이 우리 일상에도 새로운 희망이 싹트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쓸모있는 UUH 뉴스로 희망 게이지를 채워보시죠. 울산대병원이 지역 필수 의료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한 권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책임 의료기관은 공공의료 서비스 강화와 지역 내 보건의료기관 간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보건복지부가 지난해부터 지정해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울산 권역에서는 울산대병원이 필수 의료협의체를 구성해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중증 응급환자 이송, 감염 및 환자 안전관리 등 협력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울산대병원은 병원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드림 아트월을 설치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드림 아트월은 총 15개의 초고화질 LED 디스플레이로 구성돼 있으며 높이 2.5m, 가로 7.2m로 울산 최대 규모의 멀티비전입니다. 단순 광고 매체가 아닌 내원객과 직원들에게 병원의 최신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송출하는 소통의 창구이자 문화예술 등을 접목해 미디어 아트까지 가능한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지난 22일은 울산에 첫 코로나 확진 환자가 발생하고 울산대 병원에 입원한 지 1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코로나 1주기를 맞아 그간 치료와 방역에 최선을 다한 의료진과 직원들의 모습을 담은 특별 영상과 사진 전시회를 준비했습니다. 3월 12일까지 본관 로비층 아트리움과 드림 아트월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울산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가 2020년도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 사업평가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센터는 2018년 개소 이후 단기간에 심뇌혈관 질환 예방, 치료, 재활 전반에 높은 평가를 받는 성과를 이루며 심뇌혈관 질환 사망률이 높은 울산에서 울산 시민의 건강과 심뇌혈관 질환을 지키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달의 가장 주요한 이슈를 만나보는 핫이슈 시간입니다. 오늘 핫이슈에서는 전국 최고 수준의 응급의료 시스템 구축으로 울산의 중증 응급환자 치료를 책임지고 있는 울산대학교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를 만나봅니다. 함께 보시죠.
울산대학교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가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 3년 연속 A등급을 받았습니다. 시설과 인력, 장비 등 필수 영역뿐만 아니라 중증 응급환자 책임진료 부문 등에서 만점을 받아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진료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도 길었고, 그리고 진료를 받고 난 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입원, 퇴원, 이제 수술 등이 결정되는 시간도 길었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각과와 긴밀한 협조와 노력을 했었었고요. 이제 그러한 노력이 밑바탕이 되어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타 병원에서도 이제 우리 병원의 이런 사례를 벤치마킹할 정도로 많은 획기적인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울산대학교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입원장을 응급의학과에서 낼 수 있도록 조치하고 응급병동 등 시설 확충을 통해 긴급한 환자가 신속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교대 진료를 통해 24시간 상주하면서 촉각을 다투는 외상, 심장, 뇌졸중 등 중증 질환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등 응급의료센터 본연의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지난해 타 지역에서 치료가 어려워 울산으로 이송된 심장질환 환자를 살려낸 케이스는 이를 뒷받침하는 사례입니다. 울산대학교병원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독립된 건물에 종합응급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365일 24시간 응급진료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응급중환자실과 외상중환자실, 혈관조영실, 헬기장 등 응급환자 전용 시설을 모두 갖춰 각종 재난 상황 시 재난 거점 대응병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질적 수준 향상을 위해서 많이 매진했는데 그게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향후 현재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 질병과 같은 감염병 예방과 치료에 더 집중하고자 합니다.
울산 시민의 건강을 지키는 울산대학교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 전문적이고 신속한 의료 서비스 역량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달의 핫 이슈였습니다.
3년 연속 A등급 전국 1위를 차지한 울산대학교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 가장 위급한 순간 울산대학교 병원이 있어서 정말 든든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울산대학교병원 사내방송 채널 UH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반영될 따뜻한 보온병도
놓치지 마세요.
저희에게 항암주사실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그동안 간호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다고.
힘든 항암 치료를 잘 해내는 환자분들, 그리고 또한 열심히 우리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진 모두 화이팅입니다.
어릴 적 가장 큰 공포의 대상은 공룡도 귀신도 아닌 바로 주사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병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 많은 주사를 맞고 있는데요. 울산대학교병원 본관 로비층에는 주사실과 항암주사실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주사실은 항암주사실과 일반 주사실로 나눠져 있고, 항암주사실은 주로 암 환자들의 항암치료, 면역주사, 수혈, 골수검사 등의 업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주사실은 소아와 성인들의 각종 예방접종부터 항생제 및 수액을 환자들에게 투여하는 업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소아들의 예방주사부터 영양제, 항생제, 진통제 등 외래 전체의 처방주사까지. 주사를 맞는 간격이 짧은 만큼 정신없이 돌아갑니다. 아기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곳이기도 합니다. 반면 장기간 치료를 요하는 환자들이 전문적인 항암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별도로 마련된 항암 주사실. 이곳은 조용한 긴장이 감돕니다. 힘든 항암 치료를 견뎌내고 있는 환자들이기에 환자와 의료진 모두 평소보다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요. 간혹 주사만 놓는 단순한 업무만 하는 곳이 아니냐는 오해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혈부터 면역주사, 골수 조직검사, 복수 천자까지 진행되다 보니 한 달 최대 1,400여 명의 환자가 이곳을 다녀갑니다.
아무래도 많이 아프신 분들이니까 저희가 최대한 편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항암주사 같은 경우에는 평균 3, 4시간 정도 소요돼서 환자가 많이 몰리는 상황에는 침상 운영에 신경 쓰면서 환자를 배려하는 것이 어렵고.
하지만 마지막 항암 주사를 맞고 건강한 모습으로 완치된 환자들의 모습에 보람과 더 많은 사명감을 얻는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오신 분들 중에 항암을 마지막으로 맞으러 오신 분이 계셨는데 그날 저희에게 항암 주사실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그동안 간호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다고 저희 덕분에 힘든 고비를 이겨낼 수 있었다면서 이야기하시면서 눈물을 보이셨는데 환자분들께서 한 번씩 저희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실 때마다 저희는 힘들지만 일하는 것에 보람을 느끼면서 있어요.
일생에 최소 수십 번을 맞아야 하는 주사. 누군가에게는 아픈 기억일 테지만 의료진에게는 사람을 살리는 숭고한 행위.
네, 그동안 그 한정된 공간과 침상에서 그 많은 환자들이 주사를 맞아야 돼서 환자들이 많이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공간하고 침상이 좀 늘어날 예정이 있어서 또 좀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힘든 항암 치료 잘 해내는 환자분들, 또 열심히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진 모두 화이팅입니다.
이들이 건네는 따끔함 속에는 환자의 건강과 안전을 바라는 따뜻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선물을 주고 싶어 내는 퀴즈 퀴즈! 울산대학교 병원이 환자와 내원객들에게 필요한 진료 정보와 병원 소식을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최근 본관 로비층에 이것을 설치했습니다. 가로 7.3m, 높이 2.5m로 울산대학교 병원의 새로운 소통의 창구가 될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아트리우, 2번 드림아트월. 정답을 아시는 분은 3월 20일까지 카카오톡 채널 UUH 검색 후 1대1 채팅방을 통해 정답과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채널UUH 시청 소감도 함께 남기면 당첨 기회는 up! 추첨을 통해 모두 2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지난달 퀴즈 정답은 1번 음압이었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완연한 봄의 정취와 함께 두근두근 설레는 3월이 시작됐습니다. 이 시기에는 신학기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 만큼 전염성 질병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코로나 예방법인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등은 전염성 질병 예방에도 효과가 높다고 하니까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채널 UUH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울산대학교병원 사내방송 채널 UH를 시청하고 계십니다.